기후변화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건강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점은 우리가 기후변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점점 더워지는 여름을 보내며 그리고 산불, 홍수 같은 재난재해 소식을 전보다 더 많이 접하면서 여러분은 이제 기후변화를 조금 더 내 삶의 문제로 실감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더 자주 듣게 되는 기후 문제, 기후변화라고도 하고 또 기후위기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기후변화란 사람의 활동으로 인해서 온실가스 농도가 변함으로써 이 자연적인 기후변동에 추가적으로 일어나는 기후체계의 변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기후위기는 기후변화가 극단적인 날씨뿐만 아니라 물 부족이나 식량 부족, 해수면 상승, 생태계 붕괴 등 인류 문명에 회복할 수 없는 위험을 초래하기 때문에 획기적인 온실가스 감축이 필요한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기후변화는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고 사람의 활동으로 나타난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기후변화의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획기적인 노력이 필요한 기후위기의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기후위기는 중대한 우리의 건강 문제이고 건강도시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할 이슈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기후변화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기후변화와 관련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체감하는 것이 폭염인데요. 그것처럼 기후변화 정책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는 바로 기온의 변화입니다. 폭염이나 더위에 직접 노출됐을 때 발생하는 건강 영향은 온열질환입니다. 열사병, 열탈진, 열경련 등과 같은 질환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반대로 너무 추운데 노출되면 저체온증이나 동상 같은 한랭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온열질환과 한랭질환은 더위나 추위에 노출됐을 때 직접 나타나기 때문에 이 기후변화와 건강과의 인간관계가 비교적 명확하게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온의 변화는 온열질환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급격하게 기온이 변화하면 심뇌혈관 질환이나 호흡기 알레르기 질환, 신장질환 같은 이런 기저질환자의 증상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로 인해 의료 이용이 증가할 수도 있고 사망의 시기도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저질환에는 정신질환도 포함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날씨가 더워지면 정신질환자의 의료 이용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기온이 증가하면 행복, 기쁨 같은 긍정적인 감정이 감소하고 또 분노나 스트레스 같은 부정적인 감정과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기온이 높은 상태에서는 적대적인 감정, 또 공격적인 행동이 증가하게 되고 이것은 결국 신체적인 폭력이나 살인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연구에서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기후변화로 나타나는 여러 기상현상에 노출되는 것을 더욱 조심하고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기후변화는 감염병이 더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기도 합니다. 곤충과 동물을 매개하여 발생하는 감염병, 또 오염된 물과 식품으로 인한 감염병은 기온의 상승과 관련이 깊습니다. 감염병이 발생하려면 병원체, 숙주, 전파 경로가 작용하는데 이 세 가지 요인이 모두 기후의 영향을 받습니다. 일반적으로 기온이 증가하면 이 병원체의 증식과 활동에 더욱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또 쥐나 모기 같은 숙주의 서식지가 넓어지고 또 숙주와 사람들 간의 접촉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후변화가 사람들의 거주 형태나 이동 방식 또 생활 양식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감염병의 전파 경로도 매우 다양해집니다. 그런데 기후변화와 감염병의 관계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언제 얼마나 유행할지 예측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철저한 모니터링과 대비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끝으로 홍수나 태풍 같은 극단적인 기상현상도 기후변화로 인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이런 기상재해에 노출이 되면 다칠 수도 있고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오염된 물과 식품으로 인한 감염병의 위험을 증가시키기도 하죠. 또 신체적 피해와 재산 피해를 입히는 강도 높은 기상재해는 일종의 트라우마 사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 트라우마를 잘 극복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트라우마가 중대한 정신질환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기후변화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건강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행인 점은 우리가 기후변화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후변화의 위험은 위해, 노출, 취약성 이 세 가지 요인의 작용으로 결정이 됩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앞으로 폭염이나 가뭄, 홍수 등의 빈도와 강도가 달라질 텐데요. 이것을 우리는 위해라고 합니다. 탄소 배출 감소로 이 위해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다면 그만큼 건강 위험을 줄일 수 있겠죠. 또 우리가 폭염 기간에 시원한 곳에서 생활할 수 있거나 홍수가 발생했을 때 안전한 곳에 머물 수만 있다면 건강 피해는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노출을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건강 피해를 줄이는 것이죠. 마지막 요인은 취약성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가 다른 사람에 비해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는 특성을 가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노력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들을 사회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바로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탄소 배출을 줄이면서 또 동시에 건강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즉 감축과 적응 이 두 가지 과제를 같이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온열질환과 한랭질환에 대한 감시체계를 갖추고 있고 또 기후변화가 국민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평가하는 것을 정부의 법적 의무로 규정하고 있어요. 또 평가 근거를 바탕으로 국민의 건강한 삶을 보장하기 위한 정책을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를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부의 노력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관심과 참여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기후변화 그리고 기후변화의 건강 영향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일상생활 속에서 탄소 배출 감축에 동참하는 것, 그리고 기후위기 정책을 지지하는 것도 실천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강연을 들으신 여러분들도 내가 실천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 하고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 자신과 미래 세대의 건강한 삶을 위해 정부와 시민사회가 함께 힘을 모아나가길 기대하면서 오늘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